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험을 이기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하신 말씀의 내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험은 한 가지로 오지 않습니다. 한 가지 정도로 오면 사실 이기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인생을 살다 보면 시험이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옵니다. 그래서 넘어지죠. 계속 지금 시험과 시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시련은 혹은 시험은 두 가지 종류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고난, 시련이죠. 시련. 이것은 믿음을 목적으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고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고난 혹은 시련을 주십니다. 트라이얼 혹은 테스트 이렇게 번역이 되죠. 또 하나는 유혹입니다. Temptation. 유혹으로 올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탄이 우리를 쓰러뜨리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시험하죠. 유혹하고 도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시험을 이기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참는다. 시험을 참는다는 것은 견딘다는 것을 말하거든요. 시험을 견디어낸 자, 이 견딘다는 것은 결국 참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인정된 혹은 옳다 인정을 받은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험은 견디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중도에 포기하거나 이탈하지 않고 견디어내는 것이죠. 신자의 진정한 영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혼자 있는 시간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고통의 시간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어려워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그 시간을 견뎌내고 그 과정을 이겨내는 것, 그게 바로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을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답니다. 어떤 복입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생명의 면류관은 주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정확하게 직역하면 생명이라는 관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보장을 허락하시죠. 죽어서는 영원한 생명인데 그럼 이 땅을 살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 생명의 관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생명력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이 생겨도 어려움 앞에서 생명력을 잃죠. 죽은 것 같이 삽니다. 그러나 이 생명의 관을 얻은 사람은 어떤 형편에서도 생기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험을 이긴 자에게 주신 영광의 빛이죠. 계시록 이 장 십 절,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견뎌내라는 것이죠. 이겨내라는 것이죠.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사방에서 우리의 숨통을 조이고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우리는 안 죽습니다. 생명의 관이 우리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있는 반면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시험을 이기는 사람도 있지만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삼 절, 내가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이 사람이 시험에 빠진 사람. 시험에 빠진 사람은 꼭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시험했어. 하나님이 나를 버렸어. 하나님이 나를 거부했어. 하나님 침묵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셔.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합니다. 그 변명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도 받지 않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 temptation, 유혹입니다. 하나님은 유혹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양육하실 뿐이시죠. 왜 우리가 유혹에 빠집니까? 그 이유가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유혹에 빠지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랬어요. 미혹된다는 말이 미끼에 걸려서 잡힌 고기꼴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유혹은 미끼거든. 거기에 걸려서 낚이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에 걸려서 범죄한 것처럼 말이죠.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습니다. 죄가 자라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속지 말라. 이 죄의 유혹에 자기 욕심이 반응하여 속는 일을 당하지 말라. 이겨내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유혹을 경계하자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본능적인 욕구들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욕구, 성적인 욕구, 힘에 대한 끌림, 이런 것들이 자꾸 우리를 미혹당하게 합니다. 죄에 빠지게 하죠. 에베소서 오 장 삼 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그래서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살피고 내 안에 이런 요소가 얼마든지 있음을 자복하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것이죠. 두 번째, 약속을 소망하십시다. 생명의 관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오늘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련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연단 과정일 뿐이에요. 지금의 고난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패배주의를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혹은 세상의 소유나 성취 때문에 낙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낙관주의도 경계하고 패배주의도 경계해야 합니다. 섣부른 낙관주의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바보 부자 이야기가 있죠. 농사가 잘 됐어요. 창고 더 짓고 잔뜩 쪄놓고 내 나이 이제 편히 먹고 쉬자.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밤 네 생명을 거둬가면 그 모든 것이 누구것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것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원한 생명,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요함, 이것을 가지고 오늘의 시련을, 현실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고독의 시간, 고통의 시간, 눈물 나는 시간을 잘 이겨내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험을 이기는 자의 복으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은총을 누리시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